조금 전에 기자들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무튼 전두환 대통령께서 서거하시고 또 그 서거에 대해서 어, 많은 국민들이 애도를 하고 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께서 어, 영면하시기를 사십오만 우리 공화당 당원을 대표해서 말씀을 드리고, 우리 공화당은 전두환 대통령 서거일로부터 발인일까지 우리 공화당 애도 기간으로 어, 정하고 있습니다. 역사에 대한 평가는 공과 가가 있습니다. 오일팔은 아직도 진행 중인 역사입니다. 좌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서 오일팔을 어떻게 평가한다 하더라도 그 평가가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 공화당은 분명히 오일팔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많은 분들의 아픔을 알고 있고, 그 또한 우리 공화당 많은 자유파 국민들은 많이 마음 아파하고 그런 역사는 없어야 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직 대통령에 대한 공과 가를 한쪽에 일방적으로 치우친 그러한 행태의 언론 보도나 혹은 그러한 행태의 정부 입장, 청와대 입장은 맞지 않습니다. 특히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는 대통령 후보라는, 보수의 대통령 후보라는 자가 조문을 오느니 오지 않느니 하는 그러한 경거망동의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한 가지 더 붙여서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고 어느 국민이, 어느 자유우파 국민이 동의를 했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에 대한 망언에 대해서 규탄하고 그 망언을 철회할 때까지 국민의힘과 윤석열 후보와 전면 투쟁을 선언합니다. 이 문제는 국민께 동의를 받지 않은 절차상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대통령, 보수의 대통령 후보라는 자가 국민 동의를 거치지 않고 헌법 개정안을 들고 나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자유우파 국민 누가 헌법 전문에다가 오일팔 정신을 넣으라고 동의했습니까? 이러한 경거망동에 대해서 즉각적인 철회를 요구합니다. 철회가 될 때까지 행동으로 국민의힘이 잘못된 망언에 대해서 국민께 사과하고 윤석열 후보가 오일팔 전문, 오일팔 정신 전문에 삽입하겠다는 그런 부분들을 철회하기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 사십오만 동지들과 자유파 국민은 윤석열 후보의 경거망동에, 망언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부터 국민의힘과 윤석열 후보에게 최후 통치합니다.
오일팔 정신헌법 전문 삽입하겠다는 망언을 즉각 철회하기 바랍니다. 다시 한 번 더 전두환 대통령님의 서거에 명복을 빌고 영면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두환 대통령님의 서거에 우리 공화당 사십오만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파 국민들은 심심한 애도를 표합니다. 그리고 명복을 빌고 영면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역사의 평가는 공과 과가 있습니다. 특히 오일팔에 대한 평가는 현재도 역사 진행형입니다. 오일팔의 진실을 제대로 된 역사의 평가가 언젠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좌파 시각에서의 오일팔의 평가는 또 다른 재평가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봅니다. 오일팔에 의해서 희생되신 분들과 또 부상에서 아직도 쾌유되지 않으신 분들, 유가족분들의 마음을 저희들은 잘 압니다. 그렇지만은 그 희생과 역사의 평가는 다른 겁니다. 역사는 공과 과가 있고 그 과만 가지고 역사를 평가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오일팔은 현재 진행 중인 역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전두환 대통령 서거에 조문을 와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윤석열 후보는 대통령 될 자격이 없습니다. 일국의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자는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 또한 보수가 지켜야 될 과정이고 절차입니다. 결과만을 중시하고 당선만을 생각하는 사람은 보수 자유파의 후보가 될 수 없습니다. 또 하나, 아직도 역사에 진행 중인 역사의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고 하는 그 망언은 그야말로 있을 수 없는 망언입니다. 자유파 국민 누가 헌법 전문에다가 오일팔 정신을 넣으라고 누가 동의했습니까? 대통령 후보만 되면은, 국민들이 조금만 인정만 하면은 국민의 동의 없이 마음대로 마음대로 헌법도 바꾸겠다는 그것이 독재적인 발상 아닙니까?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는다는 그 망언을 윤석열이 철회하기 전까지는 우리 공화당은 국민의힘과 윤석열 후보와 전면전을 선언합니다. 지금이라도 오일팔 망언을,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정신에 넣겠다는 그 망언을 철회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통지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우기도 지겨울 정도로 싸우고 있습니다. 이제 자유우파를 대변하지 못하는 망언을 제조하고 있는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게재라는 그러한 망언을 철회할 때까지, 그 망언을 철회할 때까지 우리 공화당은 윤석열 후보와 또한 국민의힘과 전면전을 선언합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그것은 윤석열 후보한테 책임이 있고 국민의힘의 책임이 있는 거지 자유파 국민이나 우리 공화당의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이 무엇을 바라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고자 하는 그 몸부림이 얼마나 처절하는 것을, 처절하다는 것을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이 알아야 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사 년 팔 개월 동안 비굴하게 용기 없이 좌파 독재 정권에 굴종하던 그자들이 대한민국을 대신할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뿌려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붉은 적폐를 뿌리 뽑을 수가 있습니까? 이제는 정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못 박은 악법을 뿌리 뽑고 악행 악습을 완전히 없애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체성이 똑바로 된 그러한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됩니다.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는 윤석열 후보는 자유파 국민들을 대신할 수 있는 후보가 아닙니다. 이제부터 그들에 대해서 우리 공화당이 어떻게 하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우기도 정말 힘들게 오 년 가까이 싸웠습니다. 이제 가짜 보수 후보들하고 싸우는 것도 우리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국민의힘과 윤석열 후보에게 통지합니다. 윤석열 후보가 제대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지, 우리 공화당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지 똑바로 깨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